한때 대전 원도심을 이끌던 중앙로 지하상가가 지금은 활기를 잃고 통로로 전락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날씨에 구애받지 않는 쇼핑 환경이라는 강점도 온라인몰과 대형 복합 쇼핑몰에 밀려 힘을 잃었는데요. 업종 다양화에도 실패하면서 지하상가만의 색깔을 찾지 못했다는 지적입니다. 전문가들은 체험 문화 콘텐츠와 트렌디한 브랜드가 들어와야만 상권 회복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대전 유일의 국가사적 계족산성이 다시 복원됩니다. 집중호우로 무너졌던 성곽에 이달 하순부터 서문지 북측 구간 공사를 재개하는데요. 계족산성은 삼국시대 금강 유역을 둘러싼 치열한 쟁탈전을 보여주는 유적으로 둘레 일 킬로미터가 넘는 석축산성입니다. 대전의 소중한 역사 자산이 제 모습을 되찾을지 주목됩니다. 창간 삼십오 주년을 맞이한 충청투데이가 뮤지컬 노트르담 드 파리 오리지널 내한 공연을 특별 후원해 독자와 지역민들에게 깊은 감동의 무대를 선사합니다. 충청투데이 특별 후원 공연인 노트르담 드 파리는 십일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세종예술의전당에서 총 오 회 무대가 열립니다. 전 좌석 십 퍼센트 얼리 버드 할인은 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진행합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감동, 세종예술의전당에서 만나보세요.